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전하기 전에 다윗에게 일어났던 크고 작은 일들을 먼저 간략하게 이야기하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먼저 사무엘상 십칠 장입니다. 십칠 장은요, 소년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블레셋 장수 골리앗과 싸워서 이긴, 어, 말씀을 기록한 장입니다. 그 순간을 기점으로 다윗의 인생은 꽃길만 걸, 걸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름 없는 한 양치기 소년이 하루아침에 민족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이후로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전장마다 나가서 지혜롭게 행하였고 나갈 때마다 승리해서 돌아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반복해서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하는 짧은 말씀으로 다윗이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게 다윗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군대의 장이 되었습니다. 기억하시죠? 처음에는 다윗의 용모가 붉고 아름다워서 전장에 나가는 것조차도 거부당했던 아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왕과 신하들이 인정하게 되었고 백성이 사랑하는 장수가 되었습니다. 근데 한 번은 다윗이 블레셋과의 싸움을 이기고 나서 돌아올 때에 성읍에, 성읍에 있었던 여인들이 그를 맞이하며 뛰노며 노래하는 것을 사울이 들었습니다. 그 노래의 내용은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다윗은 만만이로다 였습니다. 이 노래의 가사처럼 정말로 다윗이 가는 길은 순탄대로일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때부터가 진정한 다윗의 인생의 시작이었습니다. 만약 제가 다윗을 직접 만나본 적은 없어서 물어본 적은 없는데요. 제가 또 상상력이 풍부해서 상상해 보았습니다. 만약 하나님을 뵈러 가기 직전에 그 다윗에게 당신에게 있어서 가장 꼭 필요했던 순간이 언제였냐고 물어본다면 언제일까요? 다윗과 싸워서 이긴 그때였을까요? 제 생각하기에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제 생각에는 바로 광야에서의 그 어렵고 고된 시간들을 지나며 튼튼하게 잘 다져진 시간들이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다윗은 지혜를 배웠고 믿음이 자라났습니다. 다시 돌아와 여인들이 성읍에서 개선 장군을 맞이하며 불렀던 그 노래 한 구절이 사울의 마음에 불을 붙였습니다. 사울은 그날 이후로 다윗을 주목했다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주목이 어, 우리가 아는 그 주목과는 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뭔가를 지켜본다 라는 의미를 넘어서 사울의 심정에 변화가 생겨서 다윗을 시기하고 의심하여 경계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하나님께서 내리신 악령이 사울을 사로잡았고 그 후부터, 후로부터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었습니다. 하도 궁금해서 사울이 다윗을 몇 번이나 죽이려고 했을까? 그렇게 곰곰이 세어봤습니다. 혹여나 빠뜨려서 잘못된 정보를 드릴까봐 두 번 확인했습니다. 몇 번이었을까요? 성경에 기록된 것만 해도 총 열두 번이었습니다. 지긋지긋하죠? 그 정도였으면은 아, 나는 못 죽이는구나 하고 포기했어야 됩니다. 여러분 빨리 빠른 포기하십시오. 그리고 십구 장에 이르면 사울은 다윗의 집을 포위하게 하는 되는데 이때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네 번째로 시도했던 때였습니다. 다윗이 도망가지 못하게 그의 집을 포위, 포위하고 있다가 아침이 되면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때 그것을 알아차린 그의 아내 미갈의 도움으로 다윗은 창문으로 겨우 달아나 광야에서 도망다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선지자 사무엘에게로 피하고 노브로 피하고 블레셋 가드로 갔는데 거기에서 자신이 다윗이라는 것을 들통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 다윗은 영웅이지만 그 반대편에서 항상 두들겨 맞았던 블레셋 입장에서는 자신의 동족을 만만이나 죽인 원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살기 위해 미친 척을 해야 했습니다. 골리앗을 쓰렸던 그 용매, 용, 용사가 이제는 침을 흘리며 살아남, 살아남기 위하여 미친 척을 해야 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간신히 도망쳐 나와 아둘람 굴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그의 형제들과 아버지의 온 집이 그에게로 내려왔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다윗에게 환난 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들을 다윗에게 붙여주셨습니다. 그렇게 한 장래가 유망했던 민족의 영웅이 이제는 광야 굴의 우두머리가 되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환호를 받던 사람이 이제는 사울의 추격을 피해 광야와 수풀을 전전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이전에 다윗이 겪었던 고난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삼 장의 말씀은 바로 그 광야 한복판에서 다윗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비록 광야의 모습은 아닐지라도 광야와 같이 아니면 광야보다 더한 어려운 상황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큰 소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다윗은 그렇게 모압을 지나 헤렛 수풀에 머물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다윗에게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탈취하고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여호와께 물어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기 우리들의 원수 블레셋이 우리의 형제 그일라를 심히 괴롭히고 있는데 가서 도울까요? 가서 싸울까요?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가서 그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는 우리는 싸우러 가야, 가도 되겠죠? 그런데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아주 현실적인 말을 해요. 지금 우리가 유다 한가운데에서 왕의 추격을 피해 다니, 도망다니는 신세입니다. 우리가 무슨 수로 블레셋과 싸웁니까? 그리고 언제 사울에게 뒤를 따라잡힐지 몰라 걱정되고 두려운데 지금 누가 누구를 위해 싸우고 도와준다는 것입니까? 우리들의 처지를 살펴봐 주세요. 그들의 말은 가지 말자였습니다. 내버려 두자는 거였어요. 이것은 다윗을 따르는 자들이 믿음이 없어서라기보다 현실적으로 보고 계산해서 나온 두려움이었습니다. 다윗은 그 말에 고민을 많이 했을 거예요. 그일라를 돕고 싶어하는 그 마음과 부하들의 두려움 사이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던 것입니다. 그런 다윗은 다시 한번 더 여호와께 물어보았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오늘 말, 오늘의 본문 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이 장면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일을 해야 하는데 함께 가야 할 부하들이 두려워하고 있으니 다윗이 그들을 억지로 밀어붙이지 않고 감정적으로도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마음과 무리들의 마음이 둘로 나뉘었는데 다윗이 선택한 것은 하나님께 다시 묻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더욱더 분명하게 대답해 주십니다. 이전에는 그냥 가라고만 말씀하셨는데요. 두 번째에서는 행동을 촉구하는 일어나라 라는 말씀과 결과를 보장하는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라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안 가면 좀 혼날 것 같죠. 이렇게까지 말했는데 안 가면 혼납니다.
이런 확신을 얻은 다윗은 결국 두려웠던 부하들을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오 절 오 절 말씀을 보면 정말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윗과 부하들은 블레셋 사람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빼앗아오고 그일라 주민들을 구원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고자 하는 일, 해야 하는 일에 앞서 먼저 하나님께 뜻을 물었습니다. 어떤 일을 결정하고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 뜻을 물어본다는 것은 이 일을 행하는 자가 나 다윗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고 믿어, 믿고 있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블레, 블레셋 사람들의 규모가 얼마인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들이 다윗보다 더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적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당시 블레셋 사람들은 최강의 전력을 가지고 있는 정규 군대였습니다. 거기다가 다윗처럼 뒤를 추격, 추격해오는 불안 요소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다윗의 이 행동, 참으로 쉬운 것 같고 당연한 것 같고 뻔해 보이는, 그리고 심지어 누군가는 소용없어 라고 말하는 이 행동을 다시 재점검해, 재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나에게는 다른가? 그리고 확실히 꼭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평상시에는 잘 되고 승승, 승승장구할 때에는 자기가 알아서 일방적으로 살다가 이제 자신이 할 수 없는 일, 쉽지 않은 일을 만나니까 그때서야 하나님을 찾아가 물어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지금 자신의 마음도 제대로 추스르지 못한 급박한 상황에서도 기름 부음을 받아 왕이 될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도망자가 된 이 역경과 고난 앞에서도 늘 하던 대로 다윗은 하나님께 뜻을 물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인정하고 신뢰할 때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기뻐하는 자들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우리 모두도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어쩌면 뭐 이런 걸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 뭐 특별한 일이라도 있어야 기도하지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나아가 묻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소원합니다. 나아가 하나님께 정말로 이 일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지 함께 하시는 것인지 먼저 묻고 그 후에 결정하는 지혜로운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바빠 죽겠는데 일 분 일 초가 아쉬운 급박한 상황인데 내 마음대로 직감대로 잘하고 있고 그대로 밀고 가고 싶은데 바로 그때에도 하나님께 먼저 묻는 행동, 그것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평소에 기도하는 그 습관이 정말 중요한 순간에도 기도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우리를 살릴 것입니다. 그런 기도의 습관이 우리 모두에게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렇게 다윗은 여호와께 뜻을 두 번이나 물어 그일라를 어렵게 구원했지만 근데 그 바로 직후에 아주 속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큰 마음으로 어렵게 구해준 그일라 사람들 중 한 사람이 사울에게 다윗의 위치를 밀고한 것입니다. 배신했다는 것이죠. 밀고를 받은 사울은 옳지, 이것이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신 것이라고 확신하며 곧바로 군사를 동원하여 아무것도 모르는 다윗을 에워싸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사울이 오고 있다는 소식을 먼저 듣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뭘 해야 하죠? 삼십육 개 주랭랑 도망가야 합니다. 근데 이 총각을 다투는 상황에서 다윗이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는지 함께 이십삼 장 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아멘. 다윗이 한 것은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게 한 것이었습니다. 아까 방금 그일라를 그냥 못 본 채 해야 한다고 말했던 그 신하를 한번 제가 빙의해 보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런 놈들 그냥 내버려 두라니까요. 괜히 도와줘가지고 우리 위치만 밀고 당하게 되었습니다. 한시가 급하니 일단 빨리 도망치고 봅시다. 아이고, 근데 무슨 이런 상황 속에서 에봇입니까? 속 터집니다. 네, 저의 안 좋은 연기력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도님, 에봇은 칼이나 활과 같은 강력한 무기가 아닙니다. 제사장이 직무를 수행할 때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차려입어야 하는 의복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봇은 그 의복들 중에서 오늘날로 따지면 조끼 같은 것이었습니다. 다윗이 지금 뭐 하려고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그 당시 하나님의 사람들은 에봇을 가져오게 하고 그 안에 우림과 도밈이라는 돌을 넣어 여호와의 뜻을 물었습니다. 해도 됩니까? 가도 됩니까? 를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느긋하게 할 것처럼 보이지는 않죠.
그런데 다윗은 진짜 위기의 순간에 한시가 급한 상황에 자칫 한 발국 잘못 내디뎠다가 망할 수도 있던 그때에 하나님을 찾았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에봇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뜻을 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우림과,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먼저 하나님께 묻기를, 사울이 그일라로 내려온다고 하는데 정말로 그가 오고 있습니까? 대답은 내려오리라 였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묻기를, 그렇다면 그일라 사람들이 우리를 사울의 손에서 지켜줄까요? 배신할까요? 였습니다. 답은 배신한다 였습니다. 그 답을 들은 다윗은 곧바로 자신을 따르는 사람 육백 명가량을 데리고 서둘러 그일라를 빠져나왔고, 다윗은 이미 빠져나가고 없다라는 정보를 전해들은 사울은 추격을 멈추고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누군가는 그일라에서 포위를 피해 탈출한 다윗, 다윗을 보고 그렇게 지체했는데도 운이 참 좋았어. 그 목숨 참 질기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는 다윗이 하나님께 먼저 물었고 끝까지 물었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한 자에게 하나님의 손이 다윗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셨음을, 인도하심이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일라에서 사백 명의 부하를 데리고 블레셋과 싸워서 이긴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다윗의 손에 넘기셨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이제 다윗은 독안에 든 쥐다 라고 기뻐하며 장담하기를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라고 말하며 그일라를 포위할 때에도 다윗을 찾을 수 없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의 인생, 우리 앞날과 행복, 구원과 도움 모두 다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근데 현실은 우리가 독안에 든 쥐같이 무기력하고 괴로우며 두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때 독안에 든 쥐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쥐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만약 있다면 큰일 납니다. 그러나 이때 성도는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 독안에 든 성도는 여호와 하나님께 물을 수 있습니다. 도움을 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독안에 든 쥐는 죽지만 하나님을 찾은 백성은 살 길이 활짝 열릴 것입니다.
이어서 다윗은 사울이 정말로 자신을 죽이고자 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에게도 두려운 일들이 찾아옵니다. 빈틈없이 착오 없이 많이 찾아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두려운이, 두려운 일이 안 찾아오는 것도 아니고 두려움에서 면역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면 뭐가 다른 걸까요? 두려움이 찾아오지만 우리가 누구를 필요로 하고 누구에게 의지해야 하는지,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지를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절히 믿음으로 찾고 구한다는 것입니다. 두려운 마음이 다윗을 잡고 있을 때 그의 사랑하는 형제 요나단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나누었는지 함께 오늘 읽지 않았는데요. 이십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아멘. 요나단은 사랑하는 그의 형제 다윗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 고 권면했습니다. 정말 힘있게 끝까지 힘을 주어 의지하라 정도의 표현입니다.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 다윗의 목숨을 노리는 자, 사울의 손이 다윗에게 결코 미치지 못할 것이라고 확신하며 말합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다윗이 왕이 될 것이라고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을 다윗 본인도 알았고 형제인 요나단도 알았고 그리고 심지어 사울까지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미래는 좋은데 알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믿는데 그런데 두려운 마음은 여전했습니다. 상황이 안 좋아지는 것도 한두 번이어야지 계속 안 좋아지고 길어지는 것 같아 두려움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그럴수록 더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짧은 만남을 마치고 여호와 앞에 언약을 하는 것으로 다윗은 수풀로 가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때 또다시 십 사람들이, 이름도 참 그래요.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을 찾아와 다윗이 숨은 곳을 일러바쳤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어, 얼마 전에 그일라에서 경험했던 것을 기억하여 이번에는 밀고한 자의, 자들에게 먼저 돌아가 계속해서 더 보고하게 했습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실시간 위치 업데이트를 시킨 것입니다.
군대에 에워싸이는 것도 어려운 일인데 이제는 위치를 실시간으로 보고하는 뿌락지까지 있으니 다윗은 더 어려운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이때 다윗은 마온 광야 아라바라, 아라바라는 곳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진, 지금 현재 상황은 그일라에 있을 때보다 더 긴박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일라에 있을 때에는 사울의 군대가 포위하러, 포위하러 온다는 것을 미리 알 수 있었더라면 아라바에서는 사울이 다윗을 찾으러 왔다는 것을 어떤 사람이 보고 알렸기 때문에 그전과는 다르게 지금은 엎어지면 코 닿을 거리까지 좁혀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어떤 상황과 마음이었는지 함께 이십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며 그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아멘. 말 그대로 거의 다 따라잡혔다는 말씀입니다. 진짜 잡히기 직전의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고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살떨리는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놓치지 않고 무엇을 했을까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기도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고요? 시편 오십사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 네, 어, 잘못 올라왔는데요. 오십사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그렇습니다. 오십사 편에 소제목이 있는데요. 그 소제목에서 아주 친절하게 이 시가 언제 쓰인 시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십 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에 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숨막히는 추격전이 벌어지고 있던 그때에 다윗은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변함없이 끝까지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상황은 이런데도 하나님만이 도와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다윗을 도와주셨을까요? 다시 한번 하나님이 그와 그를 따르는 육백 명의 용사에게 신적인 힘을 주셔서 맞서 싸우게 해주셨을까요? 물론 그럴 때도 있었습니다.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구원하시기 위해 사용하신 방법은 블레셋, 블레셋 사람들의 침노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 나라를 헤집고 있는데 군사를 동원하여 온 사울이 돌아가서 맞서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사울의 손이 다윗에 미치, 다윗에게 미치지 못하게 지켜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의 삶과 구원 모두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우리를 대적의 손에 넘기신다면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우리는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들의 손에 넘기지 않으시고 우리를 지키고자 하신다면 그 무엇도 그 누구도 우리에게 결코 손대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방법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싸우게 하실지, 도망갈 구멍을 찾게 하실지, 아니면 그들이 제 발에 저려 돌아가게 하실지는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해야만 하는 것은 다윗과 같이 기도의 끈을 꼭 붙잡고 매 순간 하나님께 뜻을 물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의 시작이 여호와께 묻는 것, 즉 기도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며 마지막으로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여기서 마음을 다하여 라는 말은 감정을 더 뜨겁게 쏟아내라는 말이 아닙니다. 더 크게 소리를 내어 기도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마음을 다한다는 것은 마음을 나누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는 내 계산 아래 두는 것, 하나는 하나님께 두고 또 내가 따로 대비책을 두는 것, 이것이 나뉜 마음입니다. 다윗도 두려워했습니다. 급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마다 그는 자기 명철을 붙들지 않았습니다. 자기 직감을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말에 따라가지도 끌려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먼저 여호와께 물었습니다. 다시 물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물었습니다. 이것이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입니다. 범사에 인정한다는 것은 큰일이 있을 때만 찾는 것이 아닙니다. 막다른 골목에 갔을 때에만 무릎 꿇는 것도 아닙니다. 일상 속에서도 급박한 순간에도 도망쳐야 하는 상황에서도 쫓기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항상 먼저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자에게 약속하십니다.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기서 지도하신다는 말은 길을 미리 다 보여준다는 말이 아니에요. 한 걸음 또 한 걸음 필요한 순간마다 하나님이 개입하신다는 뜻입니다. 그일라에서 아라바에서 하나님은 방법을 바꿔가시면서 다윗을 지켜주셨습니다. 싸워 이기게도 하셨고 도망가게도 하셨고 블레셋을 사용하여 사울을 돌이키기도 하셨습니다. 방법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길은 반드시 열릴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가 보면 독안에 든 쥐처럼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도망칠 것이 없는 것 같고 이제는 끝난 것 같은 순간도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항상 먼저 해야 할 것은 한 가지 분명합니다. 마음을 나누지 말고 계산하지 말고 조건 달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고 그것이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며 그것이 곧 기도의 삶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사는 자의 길을 반드시 지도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두려움이 있더라도 기도를 멈추지 않는 성도, 상황이 급해도 먼저 하나님께 묻는 성도, 나뉘지 않는 마음으로 여호와를 신뢰하는 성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